아. <laughs> 12명 뛰었어. 어우, 너무 긴데? 아닌가?
애들 슈팅 교육 좀 시켰다 오늘.
왜 이렇게 빨라?
그죠?
어, 존나 빨라. 딱 느낌이.
몸도 좋으죠?
오씨, 지금 졌어.
와, 재훈 good! 재훈 good!
정재훈 지는 거 좀.
약간 고수의 바지인데?
체력 빼놓자, 체력. 어우.
저분 잘한다. 저분 잘해.
가운데? 가운데?
저 윙백 보시던 분.
아. 저분? 저분 말고?
아니, 우리 센터백 승우랑 같이 쓰시던 분.
아, 반대쪽. 아. 저분 처음 뛰어봐?
아니, 저분 계속 나왔어.
어.
동현이 형 지인인데.
안경 끼신 분?
아니.
아.
집 저기 41번.
21? 아, 오케이, 오케이. 쌤 빼. 어, 죽겠다.
아, 이거 아깝다.
바짝, 바짝 해줘. 오.
왼쪽, 왼쪽!
야, 희수 좋아, 나이스 희수.
혹시 뚫렸어?
오, 아님?
너도. 아, 어제 아재 축구를 너무 많이 했나? 아, 어.
4시간? 그 시간대에?
나 지금 거의 뭐.
정신 얼 빠져 보여 약간.
아, 눈이 그 잠도 못 잤어, 많이. 아.
어이구.
으이!
오이.
어. 아, 안 돼. 못했다.
반대 이수, 반대 이수!
안 돼.
이수!
혼자 해봐. 어떻게 해보지? 응.
저 센터백 보시는 분이 진짜 잘하는데.
이거 뺏겼다. 오, 때려. 어? 오. 그냥 미드 잘못했다.
이거 우리 이렇게 골 넣은 거는 진짜
오랜만에.
전방 압박.
아니. 왜? 승진 뭐하게? 어?
희수, 희수! 희수 완전 프리야. 재훈이!
저런 노크 안 하지. 희수 바로. 희수 바로. 아. 오.
희수야! 희수야! 골대로 바짝 해봐. 골대로 바짝. 골대로 바짝 가!
진짜 바짝 가.
미안해. 미안. 아, 형 이거 이렇게 하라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희수 건들지 마요. 희수 힘 좋아. 희수 연애하는 거 같아.
저런 걸 왜 안 갈까?
미드?
그러니까 저런 그냥 무작정 따라만 가줘도.
저 사람 포지션. 그래, 이거. 와!
아!
형이 잘 나왔다. 아, 잡지, 왜.
아이, 수군!
빨리! 아, 길어.
희수야, 힘이 너무 좋아.
땅으로 줘.
야, 상대야.
압박 좋다. 북경 유학팀인데 왜 이렇게 다 몸이 좋아?
그러니까 다 운동하시는 분들인가? 체대분들인가?
아, 최대인가? 북경 최대?
몰라.
<laughs> 아니, 다 역삼각형인데?
몸이 너무 좋아.
어, 좋다. 아, 규랑이 왜 이렇게 잘해? 어, 반칙. 재훈이 바로 희수. 아, 근데 너무 세다. 힘이 왜 이렇게 세지?
아, 진짜 힘.
희수야, 희수야, 살짝만 빼볼까?
희수를 빼요 그냥?
아, 근데 희수 보는 거 좋아. 길 보는 거 좋아.
희수! 그냥 때려라, 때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존나 존나 거의 한 번 실수하면 댓글이 너무 많이 달려서 피곤하겠다.
어, 압박도 좋아, 압박도 좋아. 어, 압박도 좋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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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뒤에.
전쿼터보다
지금 체력이 다 풀렸어.
우리가 사람이 많긴 하네. 아씨, 뭐야.
누구 패스야, 누구 패스야. 그 많이 뛰는 미드가 들어갔어, 일단.
규량이?
어, 개 많이 뛴다.
아, 재현 good!
오씨. 아, 불판다.
해줘.
아, 씨. 나 주는 거 아니었어?
네, 멀어.
아이고.
아, 근데 체력이 형도 저 팀에서 뛰고 싶겠다. 오랜만에 차는 건데. 아닌가? 모르겠네.
여쭤봐.
<laughs> 여쭤보라고?
아, 근데 두 번째 골 먹힌 게 조금 아쉽다.
내가 먹혔나?
아, 첫 번째 골, 첫 번째 골. 그 패스 미스가 났어.
아, 두 번째 골은 와, 꼬발로 쳐줄 줄 몰랐어.
그게 두 번째 골이지, 꼬발이. 어, 좋다. 가야지, 빨리. 오.
사람 보면 돼, 사람 보면 돼, 사람 보면 돼.
요! 아, 그래, 이렇게 해야 돼. 나도 이렇게 했어야 돼.
근데 이게 최후잖아.
어.
이게 최후여서 한 번 더 생각한 거 아니야?
아, 이제 내가 소유하려고.
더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거?
어, 소유하려 했는데 판단이 존나 구렸어. 가, 가.
아, 이거 바짝 가야 되는데.
어, 이거, 아니야, 왼발이지. 어, 클리어다. 아니면, 오.
여유.
오, 좋아.
승우 봐, 승우!
괜찮아, 괜찮아. 어? 재영을, 아니, 우연히.
아, 우영 good. 오른쪽, 오른쪽!
잘 막는다. 아.
어, 잡아.
자동으로 따라가는 거 없나?
아씨, 우리 됐어.
오! 어떻게 돼? 또 받자. 또 받자. 또 받자.
아, 이거 너무.
취향이 맞겠지. 취향이 맞겠지. 업.
재현이까지 가. 재현이 가, 우현이 가.
야, 어. 아. 오. 오. 뭐야?
바로 우현이! 아, 까비.
아, 희수 good! 희수 오늘 뭐 좋아! 희수! 희수 좋아!
댓글 달아줘야 돼?
달아줘야 돼, 달아줘야 돼. 카톡 올리면 하트 눌러줘야 돼.
어이 재훈군.
<laughs> 아, 저건. <laughs>
이거 나갔다 나갔다 봐봐.
재현 뒤 하나. 재현 good. 그냥 이런 게 좀 많이 나오더라고.
이렇게 먹으면은 괜찮네.
응.
우리 팀도 왼발잡이인가 봐. 저 동현이 형 친구. 좋다. 어!
못 봤어.
패스 미스. 어이! 재훈 잘하네. 역시 몸이 졸라 튼튼해.
Referee 교체요. 공 멈춰서.
너 어떻게 할 거야?
오케이, good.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요. 희수 형 good.
아, 희수 아깝다.
오, 씨.
오.
오, 뭐야. 아.
아!
원상이 형 이어가지고.
저 맞췄다잉. 반대 가야 돼. 반대. 너 내려 내려 내려. 센터 내려.
미치겠다.
씨, 센터 멋있어.
친다.
뭐야, 미드필더밖에 없어.
와, 잘하신다. 진짜.
아, 안 돼. 세게 줘야지.
이런
가비.
야, 우리 진공 청소 됐잖아.
그니까.
기랑이?
<laughs> 야, 개 많이 뛰어.
제가 해줄까요?
응, 진짜 많이 뛴다.
범성이 봐, 범성이!
아, 바로 주지. 야야, 미드.
야, 이거 사이는, 와, 씨, 위험했어.
오, 씨, 위험했다 이거는.
너무 위험했다, 이거.
야, 병훈이가 안 되는데? 오.
범성, 범성 가지마.
훈!
재현이 형, 재현이 형! 범성, 범성, 범성.
아니, 천천히.
아, 좀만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승주로 되는데.
아.
근데 아니 우리도 골이 안 들어가네. 와, 씨. 쟤 왜 이렇게 잘해?
규량이 다리가 더 좋아진 것 같아.
앉아있을래. 이게 펴.
와.
고생했어요, 형. 아니, 형 힘이 너무 좋은데?
오늘 왜 이렇게 남지 씨발?
어, 어.
넘어가 계속 킥이.
오.
오늘 뭔가 슛 잘 때릴 것 같아요.
슛 해볼게.
아,
아. 어. 예비. 오씨 뭐야? 그냥 오늘 안 되네.
뭔데?
상대가 좀 잘해서 혁빈이가 좀 힘들어한다.
미드가 잘해.
미드가 좀 힘이 좋아 힘이.
와, 개빨라.
저 사람 저 좋더라. 빠르게 간다. 아이 국회!
와!
야, 뼈 괜찮아? 야 린터 혁빈이 자리 좀 채워줘. 혁빈이 자리 내려 채워 내려.
아니야, 차라리 혁빈이가 빨리 내려가.
아 혁빈 못 뛰어.
<laughs> 진짜 존나 웃기다.
잘했어요. 내가 내려가라고 욕해가지고 나한테 나 혼나. 혁빈이한테 혼나.
승혁이 네가 봐.
남이 해줄 거라는 기대가 그런 거.
오, 좀 있으면 일로 와봤어.
아.
좀 멀리.
아 형 한 골 넣었다고 오늘 너무 기고만장하다 형. <laughs>
어?
나이스!
균형이 뭐야?
돌아온다. Good!
와!
에이!
에이.
Hey yellow. Hey yellow.
너무 노골적이잖아.
나였어도 했어 저렇게. 나였어도 잡았어.
재혁이 형 친정팀 비스코코 세레머니 안 하더라고요.
근데 형 나였어도 잡았어.
아 무조건 잡았어.
<laughs> 나 무조건 잡았어.
아 제가 잘한다. 먼저 뛴다.
어?
센터백이.
이거 먹었다. 먹었잖아. 아니, 오 됐다.
아 씨발 저걸 못 넣어?
어! 아 이거 넣어줘야지.
아 good good.
잘했어.
헌성이 형 good. 아깝지도 않았어요. 잡고 그냥 한번 페이크 딱 치면 끝인데.
권성아, 네가 해.
권성이 형 왜 signature turn 안 하지?
코너야?
키퍼 맞았어.
막았네.
막았어, 막았어.
맞췄어? 막은 게 아니라.
<laughs>
아 다쳤어. 아 존나 쓰라려.
형 아까 옷이 늘어나던데요?
아 여기 살 잡았어. 아파. 아팠어.
살을 잡았어?
꼬집혔어. 이렇게 잡혔어.
그냥 옷이 그냥 개 늘어나던데 이렇게.
이렇게.
존나. 아, 저기가 다 신장이 너무 좋아.
아,
근데 형 걔 알 깐 거 봤어? 바로 여기서 알 깠는데.
봤어, 봤어. 여기서?
여기 딱 잡히고 나서.
어. 기가 막히더라. 그걸 진짜 하나 했는데 진짜 하더라고.
<laughs> 근데 그거밖에 안 보였어.
어.
씨. 아무 생각이 안 났어.
잘하긴 하더라. 11명 다 알았어.
<laughs> 우리 팀밖에 못 봐.
오이.
픽은 너무 좋아.
진짜 사람 잘하더라.
잡자.
야 다음 쿼터는 슛이다잉.
오, 병훈!
저러니까 많이 뛰지.
아, 재훈이 한숨 처음.
아, 진짜.
아, 박병은 뭐해? 아, 걔 진짜.
진짜.
아이고야, 퍼스트 터치 미쳤다. 오, 럭키 비키.
오. 아.
진짜 잘해 터치를.
어, 럭키 비키.
저분 잘하셔요, 엄청.
퍼스트 터치가 남다르.
몸도 좋고.
아니 아까 근데 내주는 게 베스트 아니었어? 정현이
야,
어, 나 이제 바로 줄게.
아니 봐봐.
이거 진짜 바로 줄게. 내 스타일 아니었어, 방금?
형이 아니 여기 그러니까 1, 2 센터백 중에 2번 센터백이 1번 센터백 빌드업 할 때 형이 벌려져 있으니까 애초에 콜해가지고 정문이 형이 낮게 깊게 주면 우리가 템포가 빨라지잖아 자연스럽게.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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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그때 형이 몰고 나오면서 형이 우리가 맨날 하는 거 그걸 해야 되는데.
어. 내가 직진하라고?
그치 공은 형이 잡아야지.
좀 더. 알았어.
골 들어갔다.
권상군!
너 동현이 형이 잘했다.
동현이 형 저걸 때리네.
압박이 졸라 잘했어.
이번에 뭔가 콜이 없었어 흥현이 형.
어. 나 이제 정말 졸라 부를 거야. 진짜.
아, 근데 내가 너 안 준 거는 천천히 가자 하는
어.
그것도 맞아.
식이었어.
어.
템포 낮추라고 해가지고 일부러.
근데 상대가 간격이 넓을 때는 템포 빨리 가져가는 게 우리한테 유리할 수도 있어.
빨리 주는 게 좋긴 한 것 같긴 해.
아, 그렇긴 한데.
맞지.
붙어있을 땐 좀 그래.
근데 사실 센터백 빌드업에서 센터백 판단을 믿긴 해야 돼. 거기서 시작이니까.
내가 무조건 공간 나오면 조금 앞으로 갈게. 그러니까 저 직진하는 방향으로.
아니 그런 상황이 나오면, 그렇게 상황이 나오면 해보자는 거지.
어. 오케이, 오케이.
꼭 그렇게만 하자 이게 아니야.
재현 내리면서. 오케이. 오, 병원 드디어! 하나 잘했네. 지리가 나네. 응?
아이고야.
병원이 맞겠지? 병원이 막을 것 같은데? 와, 승진이 좋다. <laughs>
아, 이거 안 좋은데?
아, 그래도 승진이 판단이 좋다. 어? 와, 지금 청소기.
아이고야 이거. 승진 나이스 킵!
우리 다이슨.
건성 한번 해봐.
에어랩, 에어랩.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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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돼.
아. 어이구.
오!
다칠 뻔했다.
전환 전환. 승우야 전환.
야, 여기 미드 3명이야.
야, 오른쪽 미드 누구야? 어, 가. 아, 오케이, 오케이.
규량이 대댓글을 달아준다.
맞는 말, 맞는 말. 아, 뭐, 맞는 말.
잘하는
어.
아, 형이 T 중에 착한 편이야.
그냥 하는 거였어 사실. 세명 다 멈춰 있길래.
재훈 내려.
그.
오, 재영 good.
기량, 기량, 기량.
돌아.
야, 이거 기량이 바로 나왔어야지 빠르게.
병훈이. 재훈이 올라. 오씨, 못했어?
이건 좀 운이 좋았다 볼 수 있다.
오. 네, 여기 파울 이게 거기 거칠어진다.
야, 병훈이 열심히 한다. 확인.
어.
직구, 국기.
됐어.
들어왔다.
정산아.
들어왔다.
맞아!
누구야?
오. 오.
플레이.
나이스.